자, 지난 시간에 이천이십삼 년 집합건물법 개정으로 다섯 가지 항목에 있어서 크게 개정이 이루어졌고, 그 중에 관리인의 의무가 강화되었다. 구체적으로 관리인의 사무보고서 대상자에 점유자도 포함시켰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관리인의 회계장부 작성 및 보관 의무가 신설되었다는 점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련된 법부터 보실게요. 종전에도 관리인 보고 의무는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이 항이 신설됐습니다. 추가가 됐어요. 즉, 전유 부분이 오십 개 이상인 건물은, 모든 건물은 아니고 전유 부분이 오십 개 이상, 즉 오십 세대 이상인 건물은 이 건물의 관리인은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비용과 분담금, 관리비죠. 관리비 등의 금원 징수, 보관, 사용, 관리 등 모든 거래행위에 대해서 장부를, 이게 회계장부예요. 장부를 월별로 작성해서 그 증빙 서류와 함께 오 년간 보관해야 된다. 회계연도 종료일부터 오 년간 보관해야 된다. 보관하여야 한다. 이런 의무 규정을 신설했어요. 종전법에는 이런 규정이 없었습니다. 회계장부, 이 장부를 작성할 의무 규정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 법 개정으로 이런 회계장부 작성과 그 증빙 서류의 보관 의무가 신설되었습니다. 종래 집합건물법은요, 관리인에게 회계장부 작성 의무까지 부과하지는 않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한 달에 적게는 몇백만 원, 그리고 많게는 수억 원의 비용들, 특히 관리와 관련된 비용이 거래되는데, 왜 그러죠? 관리비가 큰 건물은 이렇게 거칩니다. 그리고 주차관리비, 또 공용부분 수익금 이런 거 포함하면 억대도 봤어요. 억대의 비용이 징수되는 그런 건물들 제가 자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특히 이제 동대문 시장 같은 경우는 이 상가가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관리비가 월 이억, 삼억도 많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수억 원이 거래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거래 행위의 정당성 여부에 대해서 일일이 판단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입주자, 구분 소유자나 점유자가 이런 관리 회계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면 회계 장부가 아니라 이 관리단에서는 보통 은행 거래 내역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고 은행 거래 내역만 봐가지고는 이게 어떻게 썼는지 이게 어떤 용도인지 나타나 있지가 않아요. 증빙 자료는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단순히 은행 거래 내역을 본다고 하더라도 무슨 명목으로 어떻게 지출되고 사용되었는지를 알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입주자들이 도대체 내가 낸 관리비가 어떻게 쓰이는지 모르겠다, 이런 불만들이 폭주해요. 실제로 폭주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관리비를 못 내겠다, 뭐 관리단 대표가 관리비를 횡령하고 있다, 또는 뭐 업무상 배임이다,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이것 때문에 관리단에서 분쟁이 끊지 않았어요. 이런 점 반영해서 개정 집합건물법은요, 일정 규모의 오십 세대 이상 건물의 관리인에게 관리와 관련된 비용 거래와 관련해서 회계 장부를 월별로 작성할 것과 그 다음에 그 증빙자료도 보관할 것, 요 두 가지 의무를 부여하고요. 이러한 회계장부와 증빙자료를 회계연도 종료일부터 오 년간 보관할 것, 회계연도 종료일부터 오 년간 보관할 것, 이것을 법으로 명시하고 규정했습니다. 만약 이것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입주자가 이런 회계장부나 증빙서류에 대해서 열람 또는 등본의 교부를 청구해요. 분명히 여기에 입주자라고 했습니다. 입주자가 회계장부나 증빙서류에 대한 열람, 그 다음에 그 등사 신청을 합니다. 이런 등사 신청에 대해서 응해야 돼요. 만약에 불응할 경우, 이런 경우 마찬가지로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회계장부 관련된 내역들 달라고 해요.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안 줄 경우에는요, 안 줄 경우에 또는 거부할 경우에 거기서 옥신각신 하실 필요가 없이 관할관청에 하시는 거예요. 관할관청 건축과에다가 민원 제기해가지고, 그러면 관할관청에서는요, 여기에 대해서 사실관계에서 법 위반이 있을 경우에 과태료 부과 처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재를 가도록 만들어 놨어요. 요지는 관리인에게 회계 장부 작성 의무와 그 증빙자료 보관 의무와 그리고 이러한 회계장부 그리고 증빙자료를 오 년간 보관하도록 이런 의무 부과 규정을 새롭게 신설했다. 이게 이번 집합건물법 개정 규정 중에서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 다음을 보시겠습니다.